와! <laughs> 드디어 구독자 100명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항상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정보 꼭 갖다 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laughs> 회사 소개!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회사는요, 디자인 에이전시입니다. 회사 사명은 주식회사 씨앗드림인데 한글로 읽으면 모종회사처럼 나와요. 근데 영문으로 읽게 되면은 뭐 콩글리시긴 하지만 당신의 꿈을 보여주겠다 라는 뜻을 담고 있는 그런 회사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주로 하고 있는 거는 창업을 희망하는 사람들 또는 창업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이라든지 또는 정책 자금 지원 사업들을 해가지고 좀 더 보다 안정적으로 창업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메인 서비스는 물론 지금 촬영하는 영상 같은 것도 있겠지만 대표적으로는 제 뒤에 나와 있는 뭐 편집 디자인물이라든지 포장 패키지라든지 이런 다양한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킥포인트는요, 경상북도에 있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사회적 기업. 사실은 제가 지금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들은 다 돈을 받거나 그런 형태라기보다는 거의 재능기부 형태를 좀 많이 띠고 있어요. 뭐 그런 회사 맞나요?
네, 그렇습니다.
진짜? 네. <laughs> 우리가 촬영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사실은 우리가 모르고 시작하는 거랑 알고 시작하는 거는 좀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이 초기 창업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인 자금들을 좀 편하게 확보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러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사회적 기업이고 창업자들에게 컨설팅을 무상으로 제공해주는 이유가 청년들이라든지 창업을 희망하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매니지먼트 형식 또는 컨설팅 형식 이런 서비스들을 무상으로 제공하기 위해서거든요. 말이 좀 이상한가? 제가 이제 100명이지만 앞으로 뭐 1000명, 10,000명, 뭐 10만 명 꿈이 될 수 있겠지만 앞으로 저희가 어떤 영상들을 계속 제공해 드릴 거냐면 지금은 단순하게 이런 공고문들에 대해서 읽어주는 형태의 영상들을 일단 꾸준하게 올릴 거고요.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거, 뭐 스마트 스토어라든지 오픈마켓, 그리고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그램 뭐 광고 마케팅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거는 희망사항이긴 한데 크라우드 펀딩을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거, 그리고 우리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들의 스토리텔링 하는 방법들까지도 한번 같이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그거 말고는 일단은 영상적으로는 이렇게 할 거고요. 가능하다면은 오프라인에서 실질적으로 대면하고 같이 사업계획서도 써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아이템들을 서로가 상호간에 이제 피드백 받을 수 있게끔 하는 것까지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지금 일단은 1차적인 목표는 본사가 포항에 있는데 지사가 또 경산에 있어요. 근데 지사팀들이 주로 이제 이런 컨설팅을 하는 기획자들이 좀 포집돼 있어요. 그래서 경산을 거점을 잡고 가능하다면은 뭐 경남권 그리고 또는 수도권, 경기권 이쪽까지도 한번 조금 조금씩 늘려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 나 다시 느껴. 앉아서 이거 왜 벽을 이렇게 창업시켜야 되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서서 벽을 창업시키는 느낌. 심지어 땀이 나. 더워. <laughs> 뭐 어떡하라고? 내가 할 거예요. 나 이렇게 세워놓고? <laughs> 네가 편집할 거잖아. 알아서 해. <laughs> 네가 제일 신나. 미쳤나봐 얘.
안녕하세요. 저는 창업스낵의 편집자 잘못했어요?
자, 씨앗드림의 편집자 똥멍청이십니다. 네, 유멍청이죠.
네.
<laughs> 피고 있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창업스낵의 류피디입니다.
저는 신대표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자, 이제 저희가 1월 17일부터 영상을 올리기 시작해서 25개 정도 올렸는데 100분이 됐다 해가지고 같이 촬영을 하려고.
오.
와! 네, 저도 감사 인사 일단 먼저 올리고요.
아, 예.
네.
<laughs>
<laughs> 제가 이제 나온 거는 저희가 이제 촬영 꿀팁 같은 거나 이런 쪽으로 한 번 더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어요. 초보 유튜버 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뭘 것 같아요?
촬영이죠, 촬영 장비.
솔직히 저는 제가 기획자로서 처음 할 때 솔직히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멍청이.
<laughs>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진짜 그냥 생각난 대로 다 적었어요. 막 겁나 적어가지고 그냥 아 어때요? 이러면서 주면은 욕 좀 많이 처먹고. <laughs> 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만약에 촬영을 맨 처음 시작하실 때는 쭉 적는 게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제가 적은 거 봤을 때?
거지 같았어요. <laughs> 농담이고요. 농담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거지예요.
<laughs>
<laughs>
농담이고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누군가 친구한테든 보여주는 것도 좋다 생각하고요. 그리고는 이제 촬영하실 때 처음에 어떠셨어요?
벽 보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서 벽 보고 혼자서 할 말도 없고 정확하게 하다 보니까 나아졌는데 사실은 앞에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찍은 게 좀 많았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회사다 보니까 뭔가 이제 티키타카라고 해야 되나? 그 주고받고 질문하는 사람이 없어서 좀 어려웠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신다라고 하면 누가 앞에서 질문을 던져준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준비.
진짜 죽여버려.
자, 그 다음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 촬영하시는 거를 저는 일단 추천을 해요. 맨 처음에는. 저희도 처음에 원래 핸드폰으로 찍었었잖아요.
아, 맞아요. 그 화질이 좀 안 좋긴 했는데 이제 노트 10이었나?
응.
노트 8이었다.
그러면 진짜 완전 옛날 거네요, 좀.
완전까지는 아니고요. 하여튼 2, 3년 전 모델이긴 한데 근데 요즘 나온 핸드폰들 만약에 보유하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화질은 괜찮을 거예요. 조명만 너무 어둡지 않다면.
요거는 뒤에서도 이제 촬영할 때 팁을 또 알려드릴 건데 지금은 일단 저희가 촬영할 때 준비물로는 핸드폰 그걸로 촬영하면 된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
삼각대는요.
삼각대도요.
아, 마이크도 있어야 될 건데.
네. 네. 마이크는 솔직히 근데 저는 꼭 필요한 건 아닌데 진짜 마이크에 대해서 조금 아쉽다 싶으신 분들은 마이크 사는 걸 추천하는데 얼마짜리 사셨죠? 맨 처음에?
6,000원요.
6,000원.
<laughs>
근데 솔직히 마이크 있고 없고가 음질이 진짜 많이 달라요.
지금도 쓰고 있어요.
네, 마이크 지금 저희는 착용하고 있는데 근데 확실히 마이크가 있는 게 보는 사람도 되게 좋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마이크도 꼭 사시는 거를 추천 권유드려요. <laughs> 네, 저희 대표님 자주 하는 말씀이시죠?
<laughs>
권유드려요. 네.
정말 죽여버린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편집으로 드릴 수 있는 팁으로는 프리미어라는 프로그램을 많이 알고 계세요. 근데 이 프로그램 말고도 초보자들이 사용하실 때는 진짜 좋은 무료 프로그램이 많아요. 대표님도 처음에 뭐 어떤 거 추천하실 수 있죠?
리뷰라든지 뭐 안내, 정보 전달에 대해서는요, 사실은 윈도우 무비 메이커 사용해도 저는 문제 없었다 생각하고, 그리고 사실 좀 다양한 기능이라든지 내가 이런 기술적인 습득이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시면은 핸드폰에 뭐 VLLO, 블로라는 뭐 어플도 있고, 이거 말고도 다양한 어플들이 있어요. 사실 그거를 사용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정말 편하거든요, 그거. 그리고 이제 단점은 다 무료로 풀려 있지만 사실은 결제를 한 7,000원, 10,000원 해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음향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 정도면 괜찮죠. 진짜 쉬워요, 그거는.
저는 비바 비디오라는 어플이 있어요, 핸드폰에. 그게 조금 사용하기 편했는데 거긴 유료가 좀 많아요. 근데 중간중간 무료 중에서도 괜찮은 게 있어서 솔직히 섞어 쓰는 게 제일 좋아요. <laughs> 저는 그랬어요.
무슨 국밥도 아니고 이제.
<laughs>
<laughs> 제일 좋은 거는 아이패드라든지 아이폰 쓰시는 분들 애플에만 있는 아이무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범용성이라든지 이런 건 떨어지는데 사실 뭐 컨텐츠 제작하기에는 가장 편리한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고, 문제는 이 프로그램은 무료인데 적어도 100만 원짜리 핸드폰을 사야 된다는 함정이 있어.
그리고는 여러분들 또 자막 입력하실 때 좋은 편집 프로그램은 예능적인 대사라든지 이런 걸 넣고 싶으신 분들은 뱀믹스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요것도 무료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게 많으니까 요것도 좀 사용하시고. 네, 왜 웃으시죠?
진짜? 웃겨서.
네, 이 촬영에 대한 팁인데 솔직히 이건 팁이라 하기보단 약간 기본적인 내용으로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사실 전부 다 팁은 아니었어요.
네, 하지만 팁이라 합시다.
<laughs> 네.
네, 그래 촬영할 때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카메라에 이렇게 카메라를 뭘 닦는다 하죠? 아, 액정?
아이고, 카메라 렌즈.
카메라 렌즈! 네. <laughs> 카메라 렌즈를 좀 닦아주셔야 돼요. 그리고는 역광에서 촬영을 하면 힘든데 역에서 촬영을 하지 말라는 말을 어떻게 표현하면 더 좋을까요? <laughs>
빛을 등지고 촬영하지 말라고요.
네, 맞아요. <laughs> 이게 대충 예시는 제가 여기 화면에 어딘가에 한번 띄워드릴 것 같고요.
<laughs> 멍청이.
<laughs>
아, 여기는 좀 자중해 주세요. <laughs> 아, 여기 떼어줘요, 여기.
네, 저희가 제 얼굴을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그리고 저희가 따로 뭐 더 준비한 건 없고요. 다음에 앞으로는 저희가 창업 스낵 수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앞으로도 뭐 이런 짜잘짜잘한 네, 라이브 방송도 할 것 같고 뭐 저희 직원분들도 같이 나올 수도 있고요.
라이브 방송? 응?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촬영할 것 같으니까
맞아요. 저번 영상에서도 이제 언급했듯이 스토팝, 오픈마켓, 뭐 커머스라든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크라우드 펀딩 관련된 것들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다 알려드릴 거예요. 사실은 이해도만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아닌가?
이해도도 있고 솔직히 보고 안 보고 그냥 맞아요.
<laughs>
이해도.
한번 해보면 돼요. 한번 해보면 되고, 뭐 오프라인 강연도 이제 차근차근 또 해볼 거고 하실 거잖아요.
네, 편집도 할 거고요. <laughs> 네, 오만 거 다 할 거고요. 네.
오만 거는 아니고요.
네. <laughs>
창업과 관련된 주제에 맞춰서 우리 Youtube 영상 채널이 이딴 식으로.
네, 네.
네네네.
네, 여러분 그러면 지금까지 창업스낵의 류피디!
신 대표입니다. <laughs> 아, 진짜 마음대로 할래요, 자꾸.
아, 잠깐만, 잠깐만.
왜?
좋아요와
<laughs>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할게요.
안녕.
<laughs> 환장하겠다 진짜. 환장해도요, 환장해도. 아이고 진짜. <laughs>